네, 한남동티비에서는 선취매 및 시세조작, 허위 과장 광고를 근절하고 비상장 주식을 결코 결코 다루지 않습니다. 사칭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남동 부자들의 매매 기법을 전수해드리는 십오 년 경력의 이대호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구독과 좋아요는 저 이대호에게 큰 사랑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반까지 제 라이브 종목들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칠 번 남겨주세요. 모두 여러분들께 라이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보실 종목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 자, 우선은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시장 자체 내에서 현저히 빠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죠? 네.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 위메이드 지금 저점 구간 갱신하고 진행되면 밑에서 거래량 주고 진행될 때 제가 분명히 기회 한번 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걸 오늘 한 번 더 잡아드리는 겁니다. 위메이드가 또 연락이 와서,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지금 여기 보이세요? 여기? 여기 지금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상승 여력 자체를 보여주고 진행된 부분 자체가 여기까지죠. 네, 그래 그 앞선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다 많아요. 적은 상황이 아니에요. 근데 그 뒤에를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자, 여기 기준을 두고, 자, 여기를 기준으로 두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요 뒤를 보시는 겁니다. 요 뒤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여러분 거래량이 앞과 뒤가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해당 종목이 초저점을 찍고 지금 이만 팔천육백 원을 찍고 제일 저점을 찍었을 때 그 이후로 올리는 데 있어서 거래량과 돈을 힘을 많이 썼는데 그 이후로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씩 빠지긴 했으나 거래량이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거기다가 하나 자체를 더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 보유 비중 자체가 올라가고 있는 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 올라가고 있죠. 조금씩 조금씩 스물스물. 자, 근데 주가는 살짝 내려갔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들? 얘네도 모아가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칠월 중순이나 말 정도의 해당 종목 타이밍 분명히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준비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위메이드는 여러분들께서 진짜 이제 슬슬 준비하셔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인을 주면서 이제 진행이 되는 종목인데, 제가 이 영상에서 지금 솔직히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내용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거를 말씀을 드리냐, 위메이드는 전적이 있던 종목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해당 종목 이만 오천 원에서 지금 이십오, 아, 이십오만 원까지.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천 퍼센트가 올랐어요. 지금 요즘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금양, 아 금양, 그리고 뭐 포스코 다 보시면 다 천 퍼센트씩 오르고 있죠. 예.
다 천 퍼센트씩. 결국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만 원 넘어갔어요. 그렇듯 지금 시장 자체 내에서 한 번 주목을 받으면 일전에 위메이드가 이렇게 올라갔던 것처럼 지금 한 번씩 수혜를 그렇게 받고 있는 상황인데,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미 전적 자체가 한 번이 있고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한 번 진행이 될 때마다 거래량이 크게 나오는 끼 있는 종목이에요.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끼가 있는 종목이에요. 끼. 네. 거기다가 여러분들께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어떤 종목, 어떤 종목이더라도 항상 시간을 들여서라도 뭘 진행하냐면요, 쌍고점이라는 걸 찍었어요. 아니, 쌍고점이라는 부분을 꼭 찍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물량 털고 나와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얘도 못 털고 나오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자체에서 쌍고점을 찍는 부분 자체가 꼭 생기기 때문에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시간은 걸릴 수는 있으나 분명히 끼가 있는 종목이고 한 번 몰렸을 때 이렇게 크게 크게 상승하는 여력을 가진, 힘을 가진, 끼를 가진 종목이고 쌍고점을 찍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하방 구간 자체가 조금만 더 오고 여러분들께서 매수 진입하는 구간 자체가 한 번만 온다 라고 한다고 하면 위메이드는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다가올 수 있는 충분한 메리트를 가진 종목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위메이드, 위메이드 한번 지금 가지고 계신데 위메이드 한번 추가 매수하시거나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조금 공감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칠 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